안녕하세요. 김태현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진짜 나로 살기 네 번째, 좋아요 없이 살아보기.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세대는요, 좋아요 없이 못 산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올린 글이나 사진에 좋아요가 적게 달리면 지우고 다시 올리고 나 자신을 의심하게 된다는 것이죠. 언제부턴가 우리는 진짜 모습보다 이미지 관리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고, 하나님 앞이 아니라 사람 앞에 잘 보이려는 삶에 익숙해졌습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세 가지 말씀을 하셔요. 구제할 때 사람 앞에서 하지 말라. 기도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 하지 말라. 금식할 때 티내지 말라. 핵심은 하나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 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라. 예수님의 외적인 신앙 행위를 보여주기 위한 도구로 만들지 말라는 말씀이십니다. 자, 여러분, 예를 들어 볼게요. 유튜버에서 신앙인으로 변화된 한 청년 이야기예요. 한 크리스찬 청년이 있었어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말씀 콘텐츠를 만들고 있었지만 조회수와 댓글, 좋아요, 그 수에 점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설교 영상이 점점 사람들의 반응을 얻기 위한 콘텐츠로 변질되고 있었어요. 조회수는 오르는데 제 영혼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에스엔에스 활동을 중단하고 은밀한 기도와 말씀 묵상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고백입니다. 사람들의 박수보다 하나님이 좋다 하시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멋지잖아요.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 보이려는 신앙에 끌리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왜 우리는 보이려는 신앙에 끌리는가? 첫 번째로는요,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것이 더 즉각적이고 구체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인정보다 사람의 칭찬은 훨씬 빠르고요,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와, 오늘 말씀 너무 좋았어요. 집사님 항상 너무 열심히 하시네요. 장로님 기도 너무 은혜로웠습니다. 이런 말들은요, 우리에게 작은 도파민과 같은 위로를 줍니다. 사실이죠. 그리고 그 달콤함에 익숙해지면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보이지 않는 인정보다 사람의 박수를 더 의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밀한 경건보다는 더 열심히, 더 돋보이게, 더 인정받게 보이는 신앙을 추구할 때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중심이 하나님에서 자기 자신으로 옮겨갔기 때문입니다. 예배, 기도, 봉사, 헌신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내 이미지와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인정받은 성, 인정받는 성도가 되고 싶은 마음, 신실하다는 소리를 듣고 싶은 마음, 저 사람 없으면 안 된다는 말을 듣고 싶은 욕구, 이 마음이 자리를 잡으면 신앙은 하나님을 위한 삶이 아니라 자기 만족, 세워짐을 위한 종교적 노력이 되고 맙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은밀함을 회복하는 삶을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이렇게 적용해 봅시다. 또 이렇게 한번 정의를 내려봅시다. 첫째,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보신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은 이름 없이, 빛 없이 조용히 드려진 기도와 헌신을 결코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세상에서의 무명은 천국에서는 존귀함입니다. 하늘에서는 보이지 않는 자가 가장 큰 자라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도 사람의 인정 없이 하나님만으로 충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아무 기적도 행하지 않았고 아무 말씀도 선포하지 않았을 때 하늘에서 들려오는 음성이 이랬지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은 그 존재만으로 기뻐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역의 결과보다 신실한 태도, 사람의 반응보다 하나님의 눈동자를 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우리 실천해 보십시다. 하나님만 알고 계신 일 한 가지를 한번 실천해 보는 거예요. 몰래 누군가를 돕거나 이름 없이 기도해 주거나 자랑 없이 물질을 흘러보내거나 한 주간 동안 에스엔에스 금식을 실천해 보거나 사람의 반응 대신 하나님의 반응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 또한 이렇게 고백문을 작성해 보는 겁니다. 주님, 나는 사람의 좋아요보다 주님의 잘했다는 음성을 더 갈망합니다. 이런 문장들을 한번 노트나 폰에 기록하고 선포해 보는 거죠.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십시다. 하나님, 나는 너무 오랫동안 사람의 시선과 반응에 지배당하며 살았습니다. 이젠 좋아요 없이 삶이라도 하나님께서 좋다 하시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은밀한 중에 기도하게 하시고 드러나지 않아도 기뻐하는 믿음을 회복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메시지, 좋아요 없이 한번 살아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